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오늘은 노지감귤 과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뭘 하려고 하냐면요, 이 귤을 모조리 이제 과수원 바닥에 버리려고 합니다. 어, 왜 이 좋은 것을 버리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솔직히 품질이 하품, 제일 안 좋은 품질만 이렇게 남겨서 어, 올해는 이렇게 산지폐기, 즉 자가격리, 농장 자가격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보통 이곳을 이제 농협이나 아니면은 주스 공장에 보내서 이제 이게, 이것이 이제 고객들한테 이용되게 주스로 짜서 만들어지게 어, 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올해는 이례적으로 어, 수확량이 너무 많아서 어, 이렇게 농장에서 자가격리, 즉 산지 폐기를 하라고 어, 얼마 전에 신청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 신청을 해가지고 농장 한켠에다가 모두 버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 좀 아깝기는 아깝죠. 아까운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과잉 생산된 것은 이제 주스 공장에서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을 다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나라에서 이제 도, 도 차원에서 폐기를 해라, 자율적으로 폐기를 해라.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이거 산지 폐기 담당자가, 농협 담당자가 오셔가지고 이 물량을 먼저 파악을 하고 약 일 점 육 톤 정도 됩니다. 이 물량을 파악하고 그리고 제가 이걸 쏟아부으면은 다시 이것을 확인하러 올 겁니다. 어, 양식껏 이제 이것을 처리해야 되는데요. 양식껏 처리하고, 예, 올해 농사 참 어렵습니다. 어, 몇 년 만에 진, 진짜 귀농한 지 육, 칠 년이 됐는데, 어, 올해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뭐 귤값도 많이 폭락을 하고, 그리고 날씨도 별로 좋지도 않고, 그리고 극조생 얼마 전에 제가 극조생 산지 폐기했다는 말씀드렸죠. 예, 그것은 뭐 날씨 때문에 어쩔 수 없다지만 요것도 마찬가지로 조생도 이렇게까지 안 갈 줄 알았는데, 어, 올해 몇 년 만에, 어, 폐기를 해보네요. 제가 한 사, 오 년 전에 농사 처음 지을 때 그때 한번 어, 산지 폐기를 해갖고, 예, 폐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그때는 좋은 것도 막 폐기하고 그래서 마음이 아팠었는데, 저는 그나마 좀 좋지 않은 그런 품질의, 예, 감귤들을, 어, 좀 폐기하려고 신청을 했고, 예, 마음이 아프지만 그것들을 좀 잊고, 어, 다시 농사에 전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농사라기보다는 농, 지금 농장에 와서, 어, 이것들을 빨리 처리하고, 그리고 아직 귤이 좀 더 남아 있습니다. 이제 거래처에서, 어, 귤을 보내달라 하는데 그것만 조금 처리하면은 이제 올해 귤 농사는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예, 농사란, 어, 뭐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늘, 어, 농사가 잘 되고, 어, 그리고 좋은 값에 나가고 이러지 않잖아요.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귀농귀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어, 이런, 어, 사례가 있다는 것을 많이 참고해 주시고, 항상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저도 열심히 택배하고 노력하는 사람인데, 아, 올해는 정말 힘드네요. 어, 그 마음을 뒤로 하고 오늘, 어, 귤을 좀 이제 처리를 하고, 올 가을에, 어, 귤이, 어, 또 가격이 좋아서, 어, 다시 예전같이 좋은 값에 팔려서, 어, 농사를 하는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